어디에서도 이런 합리적인 가격으로 대리를 맡길 수 없다. 오랜만에 다시 돌아온 겜스터 대리. 카카오톡으로 꼭 문의주세요.
유튜브분들 안녕하세요. 아프리카비즈 엠제이입니다. 어제 영상에서 판매 시기 및 구매 시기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시세가 전체적으로 하향세를 타고 있기 때문에 구매 시기에 대해 유저분들이 굉장히 민감합니다. 언제가 가장 저점이냐, 언제 사야지 가장 이득을 볼 수 있는지 그 기준을 나눠 보려고 합니다. 몇 가지 이슈를 보면 이번 주 목요일 점검 끝나고 신규 패키지가 출시되고 유월 일일에 멤버십 상품이 초기화되고 다음 주 목요일 점검 끝나고 빠친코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예전이라면 빠친코 출시하고 나서 비피가 엄청나게 풀렸는데 요즘은 빠친코보다는 패키지에서 비피가 엄청나게 풀립니다. 쉽게 말하면 비밀금고 패키지 효율이 워낙 넘사라서 빠친코가 좆도 아닙니다. 많은 유저분들이 생각하기론 신규 패키지 안에 비밀금고 패키지가 무조건 있을 텐데 여기에서 비피가 또다시 풀려서 가격이 반등하지 않을까 걱정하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신규 시즌은 신규 패키지가 풀리고 나서 구매각을 보는 게 좋아 보이고 그 이외에 대작 은카, 모먼트, 이십오 토티 이런 매물들은 오히려 신규 패키지 출시 전에 구매하는 게 가장 좋아 보입니다. 이십 조 이하의 금카들은 멤버십 상품으로 또 한 번 여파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삼십일일부터 유월 일일까지 천천히 구매각을 보시고 값비싼 금카들 요놈이 가장 문제입니다. 왜냐? 패키지에서 많이 풀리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패키지 효율이 좋으면 가격이 미쳐 날뜁니다. 그래서 요놈들은 유연하게 구매각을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한 달 내에 그래프를 보시고 고점에서 많이 내려왔다면, 최저점까지는 아니지만 최저점까지 근접해 왔다면 내일, 내일 모레 존버할 필요 없이 오늘 바로 구매각을 봐도 좋아 보이고 오히려 십고점이라면 차라리 패키지 출시 이후에 구매각을 보시는 게 가장 좋아 보입니다.